자, 달고 갔다 왔으니까 봅시다. 끄셨나? 꺼보세요, 한 번만. 예, 한 바퀴 돌아갔으니까. 한번 어떤 반응인지 보려고 그래. 개인 택시고.
악셀이나 밟아요?
한번 써보세요. 아, 야, 물 나오잖아. 아, 한 번 했어요. 예, 물 나오길 바란다 했다. 해보세요. 모르겠는데? 예, 해보세요. 이게 완전 연소시켜야 된다고. 예. 물방울이 매직겠는데? 손엔 젖어. 이리 와보세요. 이리 와보셔봐. 손을 다 이렇게 놓아보세요. 이 돈 더 달아야 돼. 예. 안쪽 손가락 살짝 놓아보세요. 더듬으면 밑에. 물이 맞는지. 젖었어요?
좀 젖긴 젖네.
바로 바로 됐어. 냄새나요? 무슨 냄새야?
냄새 모르는데.
아무 냄새 없죠? 이 가스차라도 원래 냄새 나는 거야, 사장님.
예. 아, 그래요?
불연소 시켜갖고.
아, 그리고 내가 거기 갔다 오는데
지금 저기 갔다 왔잖아. 얘기 또 그대로 얘기해 주라고. 사진만, 얼굴만 나오게 할게요.
느낌이 좀 잘 나가는 느낌이 와.
예. 바로 그거예요.
느낌이.
그렇지.
원래 이게 가스차인데, 원래 이게 차가 잘 나가긴 하는데, 느낌이 좀 달라.
달자마자 왔잖아. 그죠? 예. 이제 에어컨을 틀었다 꺼었다 보라고, 이제. 떨리는 게 없어져. 오늘 황당하냐고. 이렇게 잠깐 갔다 왔잖아요.
아니, 내 타보면 알지, 이제.
그치. 그래서 운전도 있는데.
아니, 거기 갔다 오는데 느낌이 좀 달라.
예, 예. 감사해. 이 많은 분들 정보가 되길 바란다는 거예요. 지치를 해야지. 10년 동안 내가 무슨 힙 빠지기를 했는데 이게 나렇게 힘들게 하냐고 드려. 못된 친구들 때문에 그렇지.
아니, 그래, 믿음이 계속 왔다니까.
끝까지 한다고 했잖아요. 예. 감사합니다. 고맙고 저도 실망시킬 테니까 보시자고요. 감사합니다. 우리 고객님. 감사하고 좋은 얘기 해줘서.